자, 4번 문제 보는데 문제에서 흰색 손수건이 몇 장이야 하면 4장이고요. 검은색 손수건이 5장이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현재 상자에서 임의로 4장을 동시에 꺼낼 때예요. 아, 그러니까 여기에 흰색이 4장이 있고 검은색이 5장이 있는데 현재 이 중에서 4장의 손수건을 동시에 꺼내겠다. 그러면 이거는 9 combination 4지요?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꺼낸 4장의 손수건 중에서 흰색 손수건이 2장 이상이다 여기 있어요. 일단 상황 정리해보면 2장 이상 대소 비교예요. 그러면 2장 이상이란 게 뭐야? 그러면 흰색 2장, 검은색 몇 장이야? 2장. 흰색 1장, 아니 흰색 3장, 검은색 1장. 흰색 4장, 검은색 빵장. 이게 되는 거죠. 너무 많은데? 그러면 뒤집어 까면 어떻게 돼요? 흰색이 1장이거나 흰색이 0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차라리 그게 더 쉬운데? 여기서 흰색이 0이거나 또는 흰색이 1장이었으면 좋겠어. 이게 되는 거야. 합사건인데 중요한 건 흰색과 검은색이 0장이다와 1장은 교집합이 안 생긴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내용을 살짝 뽑아준다면 첫 번째, 흰색이 0장이면 동시에 검은색은 4장이 나와라. 두 번째, 흰색이 만약에 1장이면 검은색은 3장이 나와라. 이게 되는 거죠. 그럼 정리해 주시면 이거 얼마 나옵니까? 4 combination 0, 5 combination 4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1 곱하기 5니까 5가 나올 거고요. 여기는 흰색이 1장, 검은색이 3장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4장 곱하기 5, 4, 2, 1. 정리하시면 2가 되고요. 5, 4, 22니까 이거는 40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해 준다면 1 마이너스 여기 40 플러스 5. 여기는 9, 8, 7, 6. 여기는 4, 3, 2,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정리해주면 3, 2, 6 지워지고요. 4, 2, 8이 됩니다. 그러면 정리해주니까 현재 이 값은 살짝 1 마이너스에 1 마이너스에 9 곱하기 2 곱하기 7 나오고요. 여기는 45예요. 그러면 9, 5, 45 이게 되겠죠. 그러면 1 빼기 14분의 5기 때문에 정답은 14분의 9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자. 정답은 4번의 정답은 3번. 이렇게 손쉽게 소화할 수 있다. 다음 5번 문제. 1부터 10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라고 설명돼 있어요. 아, 그러면 1부터 해서 10까지가 있구나. 서로 다른 3개의 수를 선택합니다. 설명했어요. 아, 그럼 이것은 10 combination 3이구나.
시행횟수 하나죠. 자, 이때 사건을 가져와. 이게 되는 거야. 자, 세 수의 곱이 5의 배수이거나 2고요. 그 다음에 합은 3의 배수다 설명했어요. 아, 그러니까 5의 배수이면서 5의 배수 and 3의, 이제 합이 3의 배수면 좋겠어. 합은 3의 배수. 곱은 5의 배수. 이렇게 되겠죠? 곱은 5의 배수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상황 정리해 보자고요. 그러니까 요것을 어떻게 할 거야? 일단은 순수하게 따라가야 여사건인지 아니면 순수하게 따라갈지를 알 수 있죠. 자, 일단은 곱이 5의 배수야. 그러면 누가 있어요? 바로 5, 10이 있네. 이게 되는 거죠. 1부터 10까지 중에서 10의 배수 만들려면 5 또는 5를 포함하는 5 또는 10 이게 되는 거고, 3의 배수네 합이야. 그러면 현재 이 모든 숫자들은 나머지가 어떻게 되지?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살짝 정리하면 A라는 건 나머지가 얼마다? 0이다. 나머지가 0인 거 골라줘. 이게 되는 거야. 그럼 나머지 0이면 3, 6, 9가 있지요? 이게 되겠죠. 나머지가 1이면 1, 4, 7, 10이 있지요. 오케이. 세 번째는 나머지가 2입니다. 나머지가 2야. 그러면 여기 뭐가 있죠? 그러면 현재 2, 5, 그 다음에 7, 8, 2, 5, 8 이렇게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그 다음에 얼마야? 3 올라가면 11이니까 안 되죠. 그러면 종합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5하고 12요. 이게 되는 거라고. 맞습니까? 그러면 현재 이 사건을 구해보는데 첫 번째 나는 이런 생각합니다. 그러면 50을 굳이 다 가질 필요는 없잖아. 5 또는 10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해석이 돼 있죠. 그러니까 현재 나는 합이 3의 배수인데 그 중에 5 또는 10이 적어도 하나 들어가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일단 5가 들어간다고 먼저 합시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먼저 곱이 5의 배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5가 들어간다는 것은 10이 뭐 나오든 말든 관심 없어요. 그러면 내가 5가 나온다면 이게 되는 거예요. 이제 나는 나머지가 2인 상태야. 그러면 나머지가 1인 게 하나가 필요하겠지? 오케이. 첫 번째는 나머지가 1인 거. 나머지가 1인 거 한 개. 그러면 얘랑 얘랑 합쳐서 예를 들어서 2, 10하고 5를 더해주면 벌써 15야. 그러면 15는 3을 하면 나눠 떨어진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나머지 0인 것 중에 하나 꺼내자. 나머지 1이면서 나머지가 0인 거. 요것도 몇 개? 한 개를 가져와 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3 combination 1. 여기는 쉽게 말해서 4 combination 1, 3 combination 1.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합이 3의 배수 되는 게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있나? 했는데 아니, 2의 배수 중에서도 현재 나머지가 2 되는 거 3개 다 나왔으면 좋겠어. 일단 5는 반드시 나왔지 이미. 그러면 이 두 개 중에서 몇 개를, 아, 두 개 중에 두 개 다 가져오면 되겠네. 나머지가 2인 거 몇 개? 두 개 있으면 되겠네. 나머지가 2인 거 두 개가 있어도 괜찮겠구나. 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현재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살짝, 아, 이거 정리하면 4, 3, 12 더하기 1이니까 총 몇 개? 12 플러스 1, 13개다. 이게 되는 거예요. 5가 반드시 뽑히는 경우는 현재 이렇게 13개. 살짝 올려볼게요. 그러면 나는 10이 이번엔 반드시 있었으면 좋겠어. 아, 10이 있었으면 좋겠어? 그럼 나머지가 1인 거니까 나머지가 2인 것 중에 하나 갖고 오시고 나머지가 0인 것 중에 하나 갖고 와. 이것은 나머지가 2인 거, 나머지가 2인 거 중에서 한 개. and 나머지가 0인 것 중에서 한 개를 가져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가 2인 것 중에 하나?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세 개 중에서 하나 가져와. 그리고 나머지가 0인 거 이 세 개 중에서 하나 가져와. 할 수 있다는 거야. 하지만 나머지가 1인 것이 총 몇 번? 세 번 나와도 상관없잖아. 오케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면 이미 10은 나왔다 가정했으니까 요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내자. 나머지가 얼마인 거? 나머지가 1인 것 중에서 추가적으로 두 개를 더 꺼내자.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정리하면은 3, 3은 9니까 9 플러스 3이니까 여기는 12개가 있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5하고 10이 동시에 나와라. 이게 되는 거야. 5하고 10이 동시에 나와라. 너 나오고 너 나와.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벌써 나머지 2인 거 하나, 나머지 1인 거 하나 뽑혀 나왔죠. 그러면 나머지는 부담 없이 이것 중에서 하나만 꺼내시면 돼요. 그럼 여기는 3 combination 1. 나머지가 0인 것 중에서 나는 한 개를 가져왔어. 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13, 12, 3이니까 여기 들어갈 정답은 13에다가 12를 더한 후 다시 말해서 세 가지를 빼주세요. 이게 되는 거예요. 합사건 13과 12, 그 다음에 겹치는 세 개를 빼주세요. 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이 정답은 25 빼면 22, 여기는 19, 8, 여기는 3, 2, 1이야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3, 3은 9, 2, 4, 8. 그 다음에 여기는 다시 한번 약분하면 11. 그러면 2, 3은 6, 6이니까 여기는 60분의 11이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면서 정답 5번의 정답은 3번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렵지 않게 문제를 소화할 수 있다. 다음 6번 문제도 보겠습니다.
싹 지워주고요. 그 다음에 6번 문제를 보면 어떤 말이 나와 있는가? 현재 내용을 보니까 이런 설명이 나와 있어요. ABC를 포함한 7명의 학생이 원모형의 탁자에 둘러싸여서 앉았습니다. 아, 이렇게 원순열이구나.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현재 임의로 둘러 앉을 때 설명했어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앉는 사람은 A, B, C, D, E, F, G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중에 이제 3명을 언급한 거야. 자, 근데 이 7명 모두 앉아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1 곱하기 6, 5, 4, 3, 2, 1 이렇게 되는 거죠. 한 가지의 기준값과 나머지 사람들 중복을 허락하지 않는 순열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A가 B 또는 C와 이웃이에요. 또는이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첫 번째, A와 and B가 이웃하자 이게 되는 거야. 경우의 수 몇 가지입니까? 그러면 A가 앉는 방법의 수 하나. A 이렇게. B야 앉아라. 그럼 몇 가지야? 두 가지. 그럼 B가 하나 앉았어. 이제 C는 앉든 말든 관심 없어. 나머지는 5명을 나열하는 거니까 편하게 5 factorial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A와 C가 이웃했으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이 B를 C로만 바꾸면 되죠. 그때는 B가 이웃하든지 말든지 관심이 없어요. 그럼 여기도 2 곱하기 5 factorial 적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A가 현재 A, B, C가 A와 A가 B, C와 동시 이웃이다. 이게 되는 거야. 오케이. A 앉아봐. 한 가지. 오케이. 자, B야 앉아라. 그럼 여기 두 군데잖아요. 그럼 B가 앉는 방법에서 몇 가지? 두 가지. 앉았어요. C는 남은 A 옆자리 하나에 내가 앉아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방법에서 몇 가지? 한 가지. 그리고 나머지는 4명을 중복하지 않는 순열로 나열해 주세요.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2 곱하기 5 factorial. 여기도 2 곱하기 5 factorial, 교집합에 해당하는 2 곱하기 4 factorial을 나눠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4 factorial 싹 지웁시다. 남는 거 얼마? 5, 여기는 5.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마무리 정리를 해준다면 여기는 6, 5, 30, 2, 5, 10, 2, 5, 10 합쳐서 20 빼기 2면 아, 18이구나. 그러면 6, 3, 18, 6, 5, 30. 정답은 바로 5분의 3. 이렇게 해서 정답 2번을 찾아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6번의 정답은 2번 이렇게 손쉽게 찾아줄 수 있겠습니다. 자, 바로 연계해서 하나 더 갑시다. 현재 7번 문제입니다. 싹 한번 지워주고요.
현재 1, 2, 3, 4, 5 중에서 서로 다른 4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해 만들 수 있는 모든 4자리 자연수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선택할 때라고 설명했어요. 자, 정리해보면 1, 2, 3, 4, 5가 있어요. 자, 이것을 중복을 허락해서 4자릿수를 만들어 주세요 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면 정리할 수 있는 건 처음 들어갈 수 있는 건 몇 가지? 5, 5, 5, 5 이게 되는 거죠. 시행 횟수는 1회, 그리고 제한사항은 없어요. 자, 그러면 내가 원하는 이 사건을 가져와. 근데 내가 원하는 건 5의 배수 또는 3500 이상이다 설명되어 있는 거야. 5의 배수 또는 3500 이상. 그럼 첫 번째, 5의 배수만 생각해보자. 5의 배수는 뭐야? 5, 10, 15, 20. 그럼 끝자리가 뭐다? 나는 무조건 5여야 해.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이거 박아놓고 요쪽만 계산해 줘. 근데 이거는 중복을 허락한다 했으니까 들어갈 수 있는 건 몇 가지? 5가지, 5가지, 5가지. 즉 5의 3승입니다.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3500 이상입니다. 설명했어요. 3500보다 같거나 크다는 얘기잖아? 그럼 첫 번째, 뭐가 있어요? 맨 앞에가 3, 5가 됐으면 좋겠어. 두 번째, 4였으면 좋겠어. 마지막 세 번째, 맨 앞자리가 5였으면 좋겠어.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은 서로 다른 4개를 택해서, 아, 미안. 선생님 실수했어. 서로 다른 4개다라고 설명했어요. 서로 다른 4개인데 잘못 봤네요. 그러면 5, 4, 3, 2로 수정을 합시다. 이렇게. 5개, 4개, 3개, 2개. 아시겠죠? 자, 그러면 5의 배수다 라고 했으면 일단 5를 깔았으니까 이것도 수정해주면 5는 이미 찜. 그럼 나머지 4개를 갖고 정리해줘. 4, 3, 2가 되겠죠. 아, 이렇게 4, 3, 12 곱하기 2니까 총 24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죄송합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는 서로 다른 4개라는 걸 선생님이 놓쳐버렸어요. 자, 그래서 여기 쓸 수 있는 건 4 곱하기 3 곱하기 2가 되고요. 3500이래요. 그러면 여기서는 3과 5를 빼고 나머지 얘기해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쓸 수 있는 건 몇 가지? 3가지, 2가지. 자, 4입니다 했어요. 그러면 4를 썼네? 그러면 하나, 둘, 셋, 4개니까 여기는 4가지, 3가지, 2가지. 4, 3, 12 곱하기 2니까 24가지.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4, 3, 2가 되니까 24가지. 그럼 합쳐주면 30, 합쳐주면 이것은 총 54가지야. 이렇게 설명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세 번째는 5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현재 3500 이상이었으면 좋겠어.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첫 번째, 3500? 그러면 이미 5를 썼잖아. 그럼 여기선 안 나오겠죠? 5를 썼잖아. 그럼 맨 뒤에는 5를 쓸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것은 여기서는 맨 앞에가 4고 맨 끝자리가 5면 되겠구나. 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1, 2, 3, 4, 5 중에서 4, 5는 썼으니까 이걸 채울 수 있는 건 몇 가지? 3가지, 2가지, 6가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건은 24 더하기 54 마이너스 6이야. 이 되는 거고요. 현재 여기서 합쳐주면 78 빼기 6이면 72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따라와서 여기다 72라고 적읍시다. 그러면 6이니까 6, 1은 6, 6, 2, 12. 약분하시면 3. 정답은 바로 5분의 3이야 라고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다. 7번의 정답은 4번이었어요. 서로 다른 4개의 수를 택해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서로 같은 으로 잘못 봤습니다. 죄송하고요. 나머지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아시겠죠? 자, 칠판 정리 후 이제 8번부터 그 이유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